주방용품 추천해요. 이 제품은 벨에스허브 브랜드의 전기 멀티 쿠커 전기 프라이팬으로 22cm와 26cm 두 가지 사이즈로 제공됩니다. 힘찬 300에 600W의 전압을 통해 다양한 음식을 요리할 수 있으며 고온 건식 연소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복합 바닥 소재와 금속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EU 플러그를 사용하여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소형 모델인 22cm는 혼밥에 적합하고 가벼운 무게와 적당한 크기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26cm는 조금 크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양쪽 모두 구매 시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. GIANXI 코팅 없는 고급 수제 다리미 팬은 주철 재료로 제작되어 건강을 생각한 제품입니다. 낭비 덮개 없이 디자인되어 사용이 편리하며 비코팅 처리로 들러붙지 않아 청소가 간편합니다. 중국에서 온 GIANXI 브랜드의 이 제품은 다양한 조리에 활용할 수 있는 웍 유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제품을 사용하면서 유지보수에 신경 쓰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건강 요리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304 스테인레스 스틸 오일팬으로 일본 튀김 냄비와 온도계, 뚜껑이 함께 제공됩니다. 탈착식 디자인으로 청소 및 유지 관리가 용이하며 두꺼운 스테인리스 스틸 바닥은 다양한 스토브에 적합합니다. 뚜껑에는 drain rack과 return hole이 있어 연료 효율을 더욱 향상시켜줍니다. 수용량은 2에서 3리터이며 가스 및 인덕션용 일반 사용 쿠커에 적합합니다. 친환경적이고 재고가 있는 이 제품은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